안녕하세요. 포항세명기독병원 핵의학과 양승오입니다. 저희 세명기독병원 핵의학과에서는 최첨단의 암 진단 기종인 양전자 방출 단층 촬영기 펫시티를 도입하여 전신의 조기암 발견, 암의 전이 여부, 치료 후 재발 판정 등에 이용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검사인 에프디지 펫을 통해 전신의 포도당 대사를 평가하여 종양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으며 파킨슨병, 알츠하이머 치매의 가능성을 조기에 판단, 다양한 질환을 진단하는 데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일 광자 방출 컴퓨터 단층 촬영, 즉 스펙트로 알려진 감마 카메라로 전신 뼈 스캔, 심장 스캔, 신장 스캔, 갑상선 스캔 등을 촬영하는데 작은 병변에 대한 검출 능력이 우수하며 신속하고 정확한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전신 뼈 스캔의 적응증은 암의 뼈 전이가 있는지 알아보는데 보편적으로 사용되며 관절염의 중증도 진단과 뼈의 감염이나 골절의 유무 등 골대사의 변화 진단을 위해서도 많이 이용합니다. 일 편 영상에서도 잠깐 언급했지만 핵의학은 방사성 동위원소 추적자를 사용하여 인체의 질환을 진단, 평가하고 치료하는 의학 분야입니다. 인체의 형태학적, 생화학적, 기능적 정보를 첨단의 컴퓨터 기술과 접목하여 영상화함으로써 기존의 방법으로 발견해내지 못했던 여러 질병의 유무와 변화를 진단할 수 있습니다. 최근의 감마 카메라는 고감도 full digital detector를 장착하여 미량의 방사성 동위원소를 체내에 투입하고도 인체 조직의 이 차원 평면 촬영과 삼 차원의 정밀한 영상 획득이 동시에 가능한 장비입니다. 네, 우선 가장 환자들이 궁금해 하시는 내용이 검사 전에 금식을 해야 하느냐 하는 건데요. 감마 카메라를 이용한 검사는 경우에 따라서 금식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뼈 스캔의 경우는 금식이 필요 없고요. 검사에 따라서는 금지된 약물과 식품 등이 있으므로 검사 전에 의료진이 안내해 주는 것을 따라 주시면 되겠습니다. 뼈 스캔처럼 방사성 의약품을 주사한 후에 일정한 시간을 기다린 후 이삼십 분간 감마 카메라 테이블에 누워서 촬영하게 됩니다.
삼상 뼈 스캔이나 신장 스캔의 경우처럼 감마 카메라 테이블에 누워서 방사성 의약품을 주사하자마자 영상을 얻는 검사도 있습니다. 각 검사의 진행 과정은 다양하므로 핵의학과 방사선사의 설명대로 잘 따라주시면 진단에 도움이 될 최상의 영상이 얻어질 수 있습니다. 검사 후에는 평상시처럼 지내시면 됩니다. 다만 두 살 이하의 어린아이들과는 하루 이틀 정도는 가까이 함께 활동하는 것을 자제하고 모유 수유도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검사 후 물을 충분히 드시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실 텐데요. 물을 충분히 많이 마시면 몸속에 있는 방사성 의약품이 빨리 배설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 핵의학 감마 카메라 영상에 대한 궁금증을 간략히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펫시티 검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저희 병원의 유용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